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서 한평생 살고 죽는 동안 예외 없이 모두 다 고난을 경험합니다. 고난은 아주 다양하고 각자 각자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건강 때문에 오랜 시간 고난을 당하고, 또 어떤 분들은 물질 문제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어떤 분들은 자녀 문제 혹은 친구들과의 어떤 인간 관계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 고난의 종류와 길이는 다르지만은 고난 당한다라는 것은 예외가 없습니다. 지금도 온 세상이 코로나로 고난을 당하고 있고요. 또 사람마다 고난을 이렇게 저렇게 당합니다. 고난은 힘든 것이고 고난은 반드시 고통을 동반을 합니다. 그래서 힘든 거죠. 성경의 인물들도 보면 다 나름대로 고난을 당했습니다. 고난 없는 성경의 인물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마도 고난의 대명사라면 욥이라는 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욥기를 읽고 묵상하고 또 깊이 그 뜻을 헤아려 살펴보면 고난의 의미를 알 수가 있고 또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지혜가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간접적이지만 욥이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이겨냈는지 또 어떠한 태도를 지녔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욥기 3장을 보시면 고난 당하는 욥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며 고난 한가운데서 친구들 앞에서 울부짖는 모습이 욥기 3장입니다. 욥기 3장에는 중요한 단어가 세 가지가 반복이 됩니다. 첫 번째는 뭐뭐 하였더라면 이라는 말씀인데 3절 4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산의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아니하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치지 않았더라면. 계속해서 9절까지 뭐뭐 하지 않았더라면, 뭐뭐 했더라면 이라고 계속해서 욥이 탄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욥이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라고 탄식하면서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자기가 태어난 일을 지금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고난을 극심하게 당하면 이런 식으로 생각하거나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이고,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고생 안 했을 텐데. 아이고, 내가 그때 그 일을 이렇게 했더라면 지금 이런 고생 안 했을 텐데. 아이고, 내가 그때 그 사람 안 만났더라면 내가 지금 이런 고생을 안 했을 텐데 라고 지나간 일들에 대해서 뭐뭐 했더라면, 뭐뭐 안 했더라면 이라고 지나간 일들에 대해서 아쉬워하며 탄식하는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욥도 고난 한가운데서 뭐뭐 하지 않았더라면, 뭐뭐 했더라면 이라고 탄식하며 자기 고난 한가운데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찌하여라는 단어입니다. 11절, 12절에 보시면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라고 계속해서 어찌하여, 어찌하여 탄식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라는 것은 영어로 보면은 why예요. 왜, 왜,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있나? 왜 그때 그런 일이 있었나? 왜, 왜라고 끊임없이 고난 한가운데서 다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몸부림치는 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함께 읽으신 17절 이하에 있는 말씀처럼 거기서는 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반복이 됩니다. 17절, 18절, 19절 말씀 보시면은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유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라고 탄식하며 말씀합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거기서는, 거기에서는 이라고 지금 여기가 아닌 여기가 아닌 지금 거기에 전혀 다른 지금 세상을 꿈꾸고 바라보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욥은 지금 여기에서 자식들이 다 죽었습니다. 재산이 다 날아갔습니다. 온 몸에 악창이 돋아서 고통 가운데, 병 가운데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 욥이 지금 여기를 부인하고 여기를 떠나서 저기에, 거기에는 이런 일이 없을 것이다 라는 희망을 두며 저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고난을 극심하게 당하면 여러 가지 반응이 있지만 그 가운데 몇몇 가지는 너무 고난이 극심하면 사람들이 정신이 살짝 돌 수가 있어요. 정신 이상이 올 수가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현실을 부정하고 지금 여기를 부정하고 옛날 아니면 미래 어느 때를 상상을 하며 거기는 그때는 이런 식으로 현실을 도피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문학적으로 말한다면은 유토피아를 꿈꾼다든지 무릉도원을 생각한다든지 아니면은 피안의 세계를 생각하는 일들이 예나 지금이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현실을 도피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취하는 태도는 아주 다양합니다. 좋은 방법도 있고 좋지 않은 방법과 반응도 있겠죠. 어쨌든 현실을, 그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노래를 부르고 여행을 하고 새로운 사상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또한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내는 일들이 예나 지금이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 잘 아시는 유토피아라는 단어이죠. 이 단어는 영국의 헨리 8세를 반대하다가 죽임을 당한 토마스 모라는 분이 그 살던 시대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아파하고 고난 당하면서 유토피아라는 그런 말을 만들어내고 책을 쓰게 됩니다. 유토피아라는 말 자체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세상에 그런 땅은 없다, 이상향, 좋은 곳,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유토피아에 보시면은 이 토마스 모어가 꿈꾸는 지상 낙원의 삶의 모습은 하루에 6시간 일하고 8시간 잠자고 남은 시간은 취미생활하고 책 읽고 친구들과 놀고 하는 그러한 아주 멋있는 그러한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런 나라들을 꿈꾸는 나라들이 있습니다만 벌써 아주 오래 수백 년 전에 이런 것을 꿈꾸었다는 것은 정말 상상력이 기발하기도 하지만 역설적으로 말하면은 토마스 모어가 살던 그 시대가 얼마나 곤고하고 힘들었으면 상상 속에 이러한 나라를 만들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유토피아라는 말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상향, 또 지상낙원 이런 뜻을 가지고 유토피아를 꿈꾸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충북 괴산에 가면은 갈은 계곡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갈은 구곡이라고도 하는데 구곡이라는 말은 계곡이 아홉 굽이를 쳐서 굽이굽이 흘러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 본래 구곡이라는 말을 쓴 사람은 12세기 중국의 주자라는 사람입니다. 성리학의 대가로 알려져 있는 사람이죠. 정계를 은퇴하고 무위산이라는 아주 아름다운 산에 들어가서 계곡이 있고 물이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에 자기의 노년의 삶의 터전을 짓고 그 구곡 이곳저곳에 이런저런 아름다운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오곡에 이제 무위정사라는 그러한 정자를 지어놓고 책을 읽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또 시를 쓰고 하는 일들로 살았던 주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무위구곡도가라는 시를 쓰는데 이것이 아주 유명한 시가 되고요. 또 후대 그림도 그리게 되고요. 우리 조선시대에 와서는 내노라 하는 수많은 유교를 믿던 우리 선비들이 이 주자를 생각하면서 구곡을 생각을 하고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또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우리나라 좋은 산 좋고 계곡 좋고 물 좋은 곳에 들어가서 자기가 구곡 이름을 짓고 또 거기서 생을 살았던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괴산에 가면은 퇴계 이황이 한 9달 정도 너무 아름다운 경치에 반해서 머물다가 간 곳이 있고요. 이름을 지어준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선유동 구곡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 옆에 보면은 우암 송시열이 정계를 은퇴하고 후학을 가르쳤던 화양동 구곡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도 아주 유명한 그런 화양 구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괴산에 깊은 산속에 가면은 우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갈은구곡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갈은구곡은 괴산 출신 선비인 전덕호라는 사람이 친구 몇몇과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계곡이기도 합니다. 한번 여러분 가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전덕호라는 분이 살았던 시대는 구한말 일제강점기를 살았던 분입니다. 시대적으로, 국가적으로, 개인적으로 나라 잃은 고난의 시대, 또 개인적으로 일제 치하에서 엄청난 고통을 받던 시대, 이런 시대를 살았던 분이기 때문에 고난 가득한 시대를 이분이 살아갔죠. 그래서 자기 고향 괴산에 이제 여러 가지 산세를 잘 아니까 여러 친구들과 더불어서 계곡 계곡을 찾아다니다가 어느 날 이곳에 이제 연구하고 또 이름을 지으면서 갈은구곡이라는 아름다운 곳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한번 좀 여러분에게 이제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서 잠깐 잠깐 좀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1곡이 갈은 동문이라는 곳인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 큰 바위에 한자로 갈은 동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갈씨가 은거하며 사는 계곡의 입구다. 현관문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죠. 이곡은 갈천정이라고 하는 곳인데, 갈은동문 건너편에 큰 두 개의 바위가 있습니다. 갈천이라는 것은 갈씨성을 가진 분이 이 장소에서 집을 짓고 살았다, 그런 유래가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이 계곡을 갈론 계곡 혹은 갈은 계곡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삼곡은 강선대라는 곳이 있는데 신선이 내려왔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는 거죠. 그 밑에를 보시면은 조금 더 잘 보시면 한자로 이렇게 시를 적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구곡 곳곳에 이렇게 간단하게 길게 한 시를 다 이렇게 새겨 넣어서 그 구곡 구곡마다 의미를 부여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곡은 옥류벽이라고 하는데요. 옥구슬 같은 물방울이 흘러내리는 곳이다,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오곡은 금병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병풍 같은 바위가 있고 물이 흘러가는 곳이 오곡 금병이고, 육곡은 거북 바위가 있는 구암이라고 합니다.
칠곡은 고송유수재라고 하는데 늙은 소나무가 있고 맑은 물이 흘러내리는 곳이다. 그런 뜻을 가진 곳이 칠곡 고송유수재입니다. 팔곡은 이제 칠학 동천이라고 하는데 7마리의 학이 살았던 곳이다 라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이제 구곡을 보시면 구곡을 선국암이라고 합니다. 신선이 바둑을 두는 바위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아주 넓은 넓적한 바위가 있어서 20, 30명이 뭐 이렇게 좀 서거나 앉을 수 있는 넓은 바위인데 그 한가운데 바둑판을 실제로 새겨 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면은 바둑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 바둑판 네 구퉁이에는 사노 동경이라는 한자를 새겨 놓았는데 네 명의 동갑내기 친구들이 신선처럼 바둑을 두고 즐기던 곳이다 라고 뜻하는 곳입니다. 그 옆에 한시가 바위에 새겨져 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옥녀봉 산마루에 해는 저물어 가건만 바둑은 아직 끝나지 못해 각자 집으로 돌아갔네. 다음 날 아침 생각나서 다시금 찾아와 보니 바둑알 알알이 꽃되어 돌 위에 피어있네 라는 그런 시를 또 새겨 넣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괴산군에서 문화행사를 위해서 이것도 소개하기 위해서 정말 바둑을 잘 두는 분들을 초대해서 바로 이 선국암에서 실제로 바둑을 두는 일들이 있습니다. 저 사진도 괴산군에서 한 2, 3년 전에 바둑 구단인 몇몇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마치 신선들이 이제 바둑놀이 하는 것을 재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갈은구곡의 특징은 우리 한국의 유일한 특징이 있는데 이것은 바로 각 바위마다 그 각자 이름을 한자로 새겨 넣었는데 그 써놓은 글씨체가 전서, 예서, 행서, 초서 각자 다른 글씨체로 한자로 써 넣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뭐 길든지 짧든지 그 의미를 부여하는 한시를 또한 새겨 놓아서 대단히 문화적으로도 가치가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좀 욥기로 돌아가면요, 우리가 지금 욥기 읽은 말씀 가운데 3장 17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욥이 고난 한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또 친구들 앞에서 부르짖으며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거기서는, 거기서는, 거기서는 이라는 말을 지금 울부짖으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욥은 고난 한가운데서 뭐뭐 했더라면 어찌하여, 그리고 마지막 하는 말이 거기서는 거기서는 이라는 말을 계속해서 읊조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금 고난 가득한 현실을 벗어나서 고난 없는 거기 어딘가를 가고 싶다. 거기가 그런 땅이 있다면, 그런 나라가 있다면 욥이 가고 싶다. 그러한 것을 지금 울부짖으며 토로하고 탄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면 현실보다는 현실이 아닌 거기를, 피안을 생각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토피아를 생각하고 무릉도원을 생각을 하고 또 이처럼 갈은구곡을 만들기도 하고 또 가서 바둑을 두기도 하는 모습이 우리 사람들이 고난을 비껴가거나 이겨가는 나름대로 방법들입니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나름대로 고난이 있습니다. 병듭니다. 또 죽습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고난당할 때 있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이지만은 속썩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수십 년 믿었던 친구가 배신을 때릴 때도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힘을 쓰고 애를 써서 뭔가를 준비했는데도 그 실패가 될 때도 있습니다. 공든탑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당할 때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 우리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 고난을 대하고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욥은 고난 한가운데서 부르짖는 것이 거기서는 거기서는 이라고 고난 없는 어떠한 새로운 땅, 미지의 땅, 유토피아를 바라보며 하나님 좀 내가 거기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기도와 울부짖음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힘겨운 고난을 당한다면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욥기 23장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는 믿음의 고백, 소망의 고백입니다. 지금 분명히 고난 가운데 있어요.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런지 자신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이 지금 내 현실 가운데 있고 내 앞에 있을지라도 욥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 고난을 이겨내면 하나님 내 길을 아시나니 내가 고난을 이겨낸 후에 정금같이 단련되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고난에 지지 않는, 꺾이지 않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의 믿음의 자세이고 소망의 자세인 줄 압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여러분 각자 우리 모두 다 이런저런 고난들이 크든지 작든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욥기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욥이 고난 가운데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중요한 말씀은 거기는 거기 도피가 아니라 현실을 살아가면서 내가 이 고난을 잘 믿음으로 이겨내면 하나님이 나를 정금같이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을 갖는 것, 그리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내면 하나님 주시는 귀한 상급은 정금같이 된다. 우리 믿음이 정화된다. 우리 인격이 성화된다. 우리 믿음의 인격이 더 성숙한 성품의 사람이 된다. 예수님 닮은 그러한 사람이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분명히 고난을 당하지만은 이 고난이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우리에게는 천국의 소망이 분명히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면 어떤 도피한다는 생각에서 무릉도원을 생각하고 유토피아를 생각하고 어떤 이런 구곡을 만들어서 시를 짓고 그림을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계곡에서 노닐 때가 있지만, 의미가 있겠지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보시면 예수님 마지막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과 만찬을 하시고 발을 씻겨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밤에 유언 같은 몇 가지 말씀을 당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그 중에 중요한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말씀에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라고 예수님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 이 세상을 떠나시는 것은 여러 가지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승천하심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요한복음 14장 말씀을 보시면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친히 준비하신다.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를 친히 예비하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성이 되면, 예비가 되면은 우리들을 예수님 친히 만드신 천국으로 영접하신다, 초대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때 회피를 합니다. 도피를 합니다. 혹은 고난에 져서 인생을 무너뜨리거나 스스로 무너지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이 닥칠 때 내가 이 고난을 통해서 정금같이 되리라 라는 소망을 갖는 것. 또 중요한 것은 우리 모든 인생은 다 끝이 있지 않습니까? 다 끝이 있게 마련인데 그 인생의 끝이 끝이 아니고 그 이후에는 예수님 친히 지으신 천국이 있음을 분명히 믿기에 우리는 천국 소망을 붙들고 고난을 이겨내고 정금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것을 우리는 기다리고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로 전 세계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각자 각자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이런저런 고난들이 나름대로 있으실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분명히 믿기에 이런저런 고난이 있더라도 그 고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정금같이 단련이 되어지고 또 믿음으로 이겨낸 이후에는 우리를 위해서 눈물도 없고 죽음도 없고 병도 없는 예수님 친히 준비하신 천국이 있음을 분명히 믿으시고 그 천국의 소망으로 또 오늘 하루하루를 이겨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